이게 여러분들 5분이면 끝나요. 5분. 오늘의 주제는 매일 10분만 투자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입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성공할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아침에 5분, 자기 전에 5분이 되게 중요한데, 아침에 5분은 예습한다 생각하는 거, 저녁에 5분은 복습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아침에 일단 눈을 뜨잖아요. 그럼 오늘 할 일이 있는 거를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고객님을 만난다 그러면은 고객님을 만났다는 거를 가정해가지고 그 상황을 몰입해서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몰입해서 상상한 다음에 만나보면 이 행동이나 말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만약에 고객님이랑 약속은 없어요. 그러면 회사 업무를 하겠죠. 회사 업무도 역시 오늘 하루에 나는 이걸 하겠다, 저걸 하겠다 이렇게 미리 몰입해서 상상을 해보면은 업무가 훨씬 효율적이고 정확해집니다. 이게 여러분들 5분이면 끝나요. 5분. 저는 매일 아침에 하거든요. 오전에는 뭐뭐뭐 하고 오후에는 뭐뭐뭐 하고 누가 오는데 나는 이렇게 말하고 상대방 이렇게 하면 또 나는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이걸 상상을 많이 해봐요. 이게 무조건 5분 안에 끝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 5분. 저녁에 5분은 뭐냐면 오늘 하루에 실수했던 거 한두 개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이제 복습을 하는 거죠. 고객 앞에서 혹시 이제 내가 말을 했는데 뭐 꼭 실수는 아니더라도 이게 좀 아쉬웠던 부분, 이런 것들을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고객님과 만난 거 말고도 그냥 내가 오늘 하루에 아쉬웠던 거 한두 개를 더 생각해 본다면, 이제 시험 보는 거랑 똑같은 건데 한 번 틀린 문제는 다시는 안 틀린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복습 형식으로 하게 되면은 다음번에 동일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렇게 실수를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번 실수한 게 다음에는 그런 일이 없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동일 패턴으로 같이 나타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매일 이렇게 10분만 투자를 해보세요. 아침에는 예습한다 생각하고 오늘 하루에 있을 일을 내가 몰입해서 상상하는 거 꼭 몰입을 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 상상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오늘에 있었던 일 한두 개나 혹은 두세 개 정도를 여러분들이 다시는 안 틀린다는 생각으로 또 역시 몰입해서 복습한다 생각으로 계속 해보시면은 정말 무조건 성공합니다.